삼월 십일일 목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인천 청라시티타워가 시공사 선정에 어려움을 겪으며 이천이십삼 년 준공에 차질이 예상됩니다. 인천경제청은 지난 이천십구 년 포스코와 공사비 문제로 계약 해지 이후 업체 재선정 과정에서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인천 연수구 송도 화물차 주차장 입지를 둘러싼 갈등이 인천시의회 내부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임위원회가 조속한 사업 진행을 촉구하는 한편 송도 지역구 시의원들은 화물차 주차장 조성 반대 기자회견에 참여했습니다. 인천 일곱 개 자치구가 대형 폐기물 수집 운반을 민간에 맡기는 과정에서 특정 업체와 금액도 적지 않은 채 계약서를 작성한 사실이 감사로 드러났습니다. 지난 삼 년간 이백억 원이 넘는 금액으로 감사원은 이들 일곱 개 구에 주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엘에이치에서 촉발된 광명 시흥신도시 부동산 투기 의혹이 경기 지역 공직사회로 번지고 있습니다. 경기도 자체 조사 결과 광명 시흥시 공무원 총 열네 명이 신도시 예정지 내 땅을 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엘에이치에 이어 경기주택도시공사에서도 신도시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각종 비리를 저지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광교 신도시 조성이 시작된 이천팔 년 이후 엘에이치 직원 수십 명이 뇌물이나 금품, 향응 등을 수수한 정황이 내부 감찰로 적발됐습니다. 이춘재 연쇄살인사건 팔 차 사건의 범인으로 몰려 이십 년간 억울한 옥살이를 한 윤성여 씨가 이십오억 원 상당의 형사보상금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 지난 십 일 수원지법은 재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윤 씨에게 이십오억 천칠백만 원의 형사보상 지급을 결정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